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사백사십칠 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불꿈 내용 중에서 십구 탄 쓰레기 태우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몽을 아무리 못한 사람이라도 쓰레기 태우는 꿈을 그 보면 이거는 좋죠. 왜 그러냐면 자기의 근심 걱정을 그 버리는 게 쓰레기죠. 특히 근심 걱정 중에서도 예를 들어 돈의, 어, 돈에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 같으면 돈에 마이너스 어떤 통장을 불태워 버리는 것과 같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항상 근심덩어리가 있죠. 항상 뭐 제재가 돼가 뭐 부동산 같으면 부동산 몇 년까지 그 소유를 하고 있지 않다. 안 그러면 경영을 하고 있지 않다. 그럼 세금을 많이 때리죠. 이것이 제거된 상태, 그러니까 규약에서 벗어난 것, 어, 뭐 죄의 수가 죄인이 감옥에서 벗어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쓰레기 태우는 것이다. 그리고 또 쓰레기라는 것은 모든 오물들을 주로 태우는 것이죠. 근데 쓰레기에는 태워, 태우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뭐 비닐 제품이나 냄새가 난다니 환경오염을 주는 것을 태우면 안 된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것을 취소를 하더라도 나에게 나중에 불편한 것을 취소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이죠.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사람의 항상 우리가 이제 쓰레기 태우는 꿈이면 자기하고 영양분 없는 사람을 이렇게 뭐 단절한다, 이런 것도 쓰레기 태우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뭡니까? 긴밀하게 하면 안 좋지만 만약에 이것을 단절을 하게 되면 뭐 악담을 한다든지 아주 무슨 고소를 한다든지 아주 어떤 안 좋은 경우가 있죠. 뭐 어떤 사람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정치가들도 보면 그렇죠. 어, 잘 나갈 때는 뭐 무슨 비서실장을 해서 서로 좋다가 비서실장쯤 되면 모든 비밀을 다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어떤 데 무슨 법적인 뭐 경제적인 어떤 뭐가 여건이 걸려서 재판에 불려나갔을 때는 그것을 전부 다 풀어버린다는 것이죠. 자기가 그것을 발뺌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어떤 쓰레기를 태운다기보다는 인화물질, 그러니까 그 어떤 플라스틱 제품 같은 거 태워서 안 될 그 쓰레기 있죠. 그런 것을 태우다가 나중에 이것이 큰 코를 다치는 거죠. 환경오염에 걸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요즘은 무슨 소각을 소각장이 아닌데 우리가 소각하는 경우가 있죠. 집에서 소각을 해서 무슨 쓰레기를 치우기 싫어서 이제 소각하는 그런 것도 환경, 환경오염에 걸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쓰레기 태우는 꿈을 꾼다는 것은 자기 주변을 청소를 한다.
청소를 한다는 쓰레기라는 것은 자기 주변의 모든 하는 일들이 어, 실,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이 사업을 하기도 전에 쓰레기를 청소하는 꿈을 꿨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변에서 뭐 합작을 하자든지 안 그러면 돈을 대주겠다든지 안 그러면 도와주겠다든지 이렇게 하는 걸거덕거리는 사람들이 도움이 되지 않고 모두 어, C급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접근하면 안 좋고 깨끗하게 청소한다는 것은 단절식이라는 겁니다. 도움을 받지도 말고 도움을 주지도 말고 협조도 하지 말고 어, 서로가 협동도 하지 말고 오직 단독 플레이, 자기가 어떤 독립체로 가지라는 뜻으로 해몽을 하셔야 됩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그 시체 태우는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